어둠이 불을 밝히며 창가에 기대어 서서 저편 아득히 사라져버린 나의 별을 생각하네. 타인이 되자던 그 말 너무도 믿기지 않아서 음, 멀어져 가던 뒤의 모습 우두커니 보고만 있던 그 밤을 이제는 모두 잊고 싶어요. 하늘빛 사연이 일라 이젠 모두 지우고 싶어. 조금은 슬프다 해도 조금은 견디기 어렵다 해도.
잊을 순 없겠죠. 그댈 향한 내 마음, 우리가 함께 보낸 행복했던 시간들 baby.
믿을 순 없었죠. 그대 내게 전한 말 왜 이제 와서 내 곁을 떠나가나요?
영원히 함께 할 거라 난 믿었는데. Could you tell me what you try? I know my love is true.
You and I 함께 만들어온 추억이 내겐 소중해. 난 기억해요. I believe 그대도 언젠간 내게 돌아올 것을 기다릴게 영원히. You and I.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김조한이고요.
어, 요즘 작곡을 좀 많이 하려고 어, 좀 스튜디오를 작은 거 하나 만들어 가지고요. 이제 어, 곧 어, 이제 시작할 거고요. 이번에 뭐 엽기적인 그녀 음반에서도 참여했고요. 어, 나름대로 많이 바쁘게 지냈습니다. 예, 요번에 어, 제가 불렀던 곡들은 어, 예전에 솔리드 시절 때부터 어, 불렀던 곡들 몇 곡 있고요. 뭐 이 밤은 끝을 잡고 아시죠? 어, 그 곡은 바로 Fly to the Sky와 함께 이렇게 화음 맞춰서 했고요. 그리고 어, 그 공연을 위해서 어, 저 친구 이준 씨가 어, 특별하게 어, 날라왔어요. 날라왔는데요. 어, 공연 출연도 했고요. 어, 천생연분이라는 곡도 같이 불렀고요. 어, 그리고 또 저 다른 친구도 있거든요. 어, 훈이훈하고 허인창 어, 래퍼 두 명 있거든요. 저하고 같이 어, Just the Two of Us 하고 다른 힙합 곡들 같이 했으니까 어, 정말 어, 재밌는 이렇게 공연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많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기뻤고요. 많이 왔으니까 저희들도 어, 공연했을 때 또 너무 신났고요. 너무 재밌었고요. 직접 공연까지 이렇게 와주셨으니까 너무 감사드리고 싶고요. 또 공연할 거거든요. 많이 찾아주세요.
안녕하세요. 플라이투더스카이 멤버 환희입니다. 저희 콘서트가 유월 이일하고 삼일 날 했었죠. 아, 우선은 어, 여러분들 너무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되게 떨렸어요. 또 팬 여러분들 앞에 굉장히 큰 무대였고요. 또 Kim Johan 선배님하고 같이 한다는 거에 진짜 정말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많이 와주셔가지고 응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 기뻤고요. 앞으로 저희가 또 개인 콘서트를 한다면 더 멋진 모습을 이제 그거를 경험 삼아 더 실수도 안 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는 콘서트 앨범 때문에 오늘 여기, 어, 여기 녹음실에 왔는데요.
저편 아득히 사라져버린
이 곡은 어, 되게 좀, 좀 오래된 노래예요. 그 박영미 선배님의 이젠 모두 잊고 싶어요 라는 곡이거든요. 그 노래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요, 노래가 또 리메이크 곡 한번 해보고 싶었고요. 또 이렇게 가사가 굉장히 애절한 것 같아서 제가 아까 노래하다 울었어요. 네, 그 이유는 브라이언하고 같이 안 하니까, 처음 하니까 아, 너무나 속상했고요. 어, 빨리 브라이언하고 같이 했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열심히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 곡 제가 또 리메이크를 했으니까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제는 모두 잊고 싶어요.
항상 열심히 하는 플라이 투 더 스카이가 되겠습니다. 또 세계에서 인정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 지켜봐 주시고요. 어, Fly High 여러분, 또 저희를 많이 사랑해 주시는 모든 팬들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 사랑해요.
네, 안녕하세요. Fly to the Sky의 브라이언입니다. 와, 진짜 오랜만이죠? 섭섭한 게 어, Fly High 여러분들하고 그리고 또 저희를 좋아하신 분들 어, 이렇게 못 보게 돼서 너무 저는 진짜 가슴 아프고 섭섭해요. 진짜 팬 여러분들하고 그리고 또 제가 또 보고 싶은 한 분도 있습니다. 그분은 어, 환희입니다. 환희가 지금 저 옆에 어, 없으니까요. 좀 그 Fly to Sky의 그 팀워크 느낌이 없습니다. 그래서 좀 그런 것 때문에도 섭섭하고 마음 아프고 어, 환희 씨도 이거 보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음, 행복해요.
자유롭게 날아갈 수 있어.
미국 와서 운동도 많이 했고요. 어, 노래 연습도 좀 하고 연기 연습도 하고 저 콘서트 열심히 했으니까 어, 팬 여러분들하고 그리고 또 나이 많은 분들, 어린 분들, 무, 모든 어, 저희를 사랑해주신 분들 이렇게 많이 와줘서 사랑해줬으니까요. 너무 기분 좋고요. 이 씨디를 사신 분들이 그 컴퓨터에 이렇게 딱 넣었으니까 저 얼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저희 콘서트 어, 재밌게 봤으면 좋겠고요. 저희 콘서트 때 불렀던 노래 모두 다 어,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플라이 투 더 스카이 열심히 하는 그 알앤비 그룹이라고 잊지 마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너 혼자서 늘 하던 말 했지. 더 안 아프면 소풍 같은 여행을 꼭 가자고. 가서 한 번은 맛있는 밥을 지어주고 싶다고.
많은 분들 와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진짜로. 다음에는 더 큰 데서 더 신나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fly high. I love you.
함께 마신 따뜻했던 커피 한 모금도 내 두 손이 따뜻해서
되게 열심히 했고요. 최선을 다해서 했으니까요. 목이 되게 많이 쉬었거든요, 지금 제가.
나 어떻게 보내야 돼. 차라리 내 눈에서 잠들어.
어, 재밌었죠? 어, 저희들이 하면서 어, 되게 원래 Fly to the Sky 되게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정, 정이 뭔지 알겠어요. 너무 예쁘고요. 같이 어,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싶고요. 언제나 저희 공연 어, Fly to the Sky Kim Johan 공연, 알앤비 공연을 많이 찾아주시고요. 어, 언제나 노력하는 Kim Johan Fly to the Sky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ven though you're gone, I know you hear everything I say. Although I can't be with you now, one day we'll be forever. Until that day, don't forget me.